네, 상황 오!
바깥에 포메이션 들어가고 싶은데 저 적진이에요.
자, 포메이션이, 포지션이.
예, 여기
안에 들어가기 위해선 지금부터가 시작인 거죠.
자, 밴 픽 보겠습니다. 약간 공격적으로 좀 보이네.
많이 제한된 메타라고 생각이 돼서.
눈썹이 좀
어?
이거는
<laughs> 아니,
어?
네? 드레이븐.
눈썹이 조금 매섭네.
고스트의 드레이.
어?
예.
드레이븐!
에 확실해요.
예, 그렇죠. 진짜 많이 나옵니다, 근데.
드레이븐은 할 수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픽이야.
예전부터 원래 좀 쓰기 어려운 픽이라는 평가가 많았는데 엘씨케이 기준으로 봐도 고스트 선수가
고스트도 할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네, 네.
<laughs>
아지르.
와!
아지르도 좀 아지르도 좀 다릅니다.
아지르.
아지르는 지표가 굉장히
아지르도.
맞습니다.
좋습니다.
아지.
입니다.
어?
자, 그래서 제카의 아칼리 좀 보던 픽이긴 하네요.
느낌상 제카의 아칼리처럼 보이죠?
스프링 때 또 아, 참 이렇게만 봐도
그치?
라칸 밴은 좀 자이라칸이 무서울 만하기 때문에 라칸을 밴한 것 같고,
벌써부터 앞 경기와는 또 다른 다채로운 픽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 다른 지역 리그를 봐도 팀마다 다
레나타 밴, 드레이븐 레나타도 되게 시너지가 좀 잘 나서
<laughs> 네, 맞습니다.
달라요. 네, 우리께 정답이야.
레나타까지 잘라줬고요.
우리께 정.
성이 원래라면 뭐
자, 레오나.
네.
단판 뭐 탑세주 막 이런 게 기억나지만 또 베릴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레오나를 일부러 준 느낌이거든요.
네, 저도 레오나 베일인 줄 알았는데 좀 비슷한 느낌으로
왜냐면 드레이븐이 레오나 거의 카운터기 때문에
네.
세주.
기에는 약간 부담될 수는 있겠지만 충분히 쓸 수 있다.
좀 느낌 있는데 챔피언들이?
어차피 스노우볼 전반적으로 좀 세게 굴려보자.
아지르, 갱플, 드레이븐 오공 다 좀 트렌디한데?
그렇습니다. 칸나 본인이 현재 가장 자신 있는 챔피언이라.
이게 레오나의 매치업도 나쁘지 않은데, 어, 이건 떼내기한테 상성이 좀 안 좋거든요.
어, 브라움, 브라움 좋다.
음.
케일?
그래서 케일
어.
케일 갱플.
원래 그래서 갱플 상대로 뭐가 됐든 가...
<clears throat> 지하 경기 보겠습니다.
뛰고 뭔가 플레이 만듦에도 메이킹이 나쁘지 않은 챔피언들이 모여있잖아요.
드레이븐이 되게 좀 궁금하긴 해. 드레이븐이라는 챔피언 자체가 진짜
그렇죠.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디알엑스가 어를 가지고 있는 게 비디디의 아지르겠고요.
포텐셜이 워낙에 대단한 챔피언이라.
아, 그렇군요.
그래서 당장은 일단 전반적인 라인 자체가 디알엑스가 좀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표식도 약간 피곤할 수 있는데 그런 거 피곤한 상황에서 이제 오공이 약간 드래곤 쪽에서
드레이븐 스택 잘 쌓는 중. 드레이븐은 거듭 강조해드리지만 안 죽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상대를 죽이는 것보다 안 죽는 게 중요해요.
음,
실제로 움찔움찔 했었는데
아,
음, 네.
근데 이거
당첨금 세후 삼억.
그러면
아칼리 체력 관리가 너무 안 돼서.
그렇죠. 이게 약간 어 일종의 공습처럼 이어질 때가 많아요.
아, 그러니까 당연히 그거라도 어디한데 평소에는 이십억씩 나오니까.
라인 주도권과 도랩드래곤.
맞습니다.
예.
네, 괜히 이번에 당첨되신 분들은 뭔가 좀,
아칼리는 집에 보내면서 이걸 어?
이걸 막고 싶은데 마음 같아서
좀, 좀 그렇지 않을까?
예, 먹, 먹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예.
싸움으로 정말?
아칼리 눌러보고
자, 이거 스택
예.
해보나요?
묻었는데요?
용은
스택
아칼리 위쪽이긴
넘었어요
묻었어요.
하는데,
이미. 데미지 빠지고요.
어, 데프트가 잘 빨았고.
괜히
네,
그 다음에 고스트.
벌침을 건드린 게 될 수 있어요.
그
이거 돈 떨어지면
레오나가
브라움이 신이긴 한데.
다 떨어져요.
그래도 잘 밀어내고는
고스트 마무리가 고스트
어!
있는데,
마무리가 어 마무리가
아,
어!
어, 근데 시간이 좀
표식!
마무리가 어
끌렸어요?
어!
마무리가 되기는 됐어도
죽었고! 그 다음에 이로
근데 문제는 표식 선수가 이거 돈싸움,
예,
비켜서 한번 한 다음에
돈싸움은 매진탕.
예, 최대한 같이 드레이븐인 척 하는데 안 돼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이거?
예. <laughs> 그래서
아...
이게 아지르 입성.
아... 이 대일 교환.
아,
일단 저랩 드래곤 이번에는 농심 레드포스가 bottom이 빨리 와서 쳤어요.
아지르킬이 좀 달긴 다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안전하게 잡으면서 뒤로 돌았죠.
드레이븐이 한번 뭐 지금 죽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득을 좀 봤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게 한 체력이 천오백쯤 남았을 때 습격을 하면 꽤 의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농심 입장에서 기분이 되게 좋죠. 용도 닦고.
드레이븐은 보고만 있어도 정신없어 보여요. 저 정말 부지런한 챔프잖아요.
<laughs>
저희 웬만큼 부지런하지 않고선 할 수가 없습니다.
야, 이거 한 대 때려야 되는데. 도끼 두 개 날라가겠는데?
그렇죠.
네, 저 소나타더라도
아, 두 도끼 안녕.
네. 그래서 몇 명의 그 장인급 플레이만 나오는데 아무래도 위쪽은 디알엑스가
일단
어,
차라리 삼 대 삼을 하자예요.
자, 전령을 한번 뛰어봅니다.
차라리.
전령이 근데 브라움이 도착을
예.
네. 그래도 아칼리 입장에서도 라인 전부나 교전이 낫긴 하죠.
하겠는데요, 시간이.
근데 이게 어
예.
브라움이 먼저긴 한데 근데 칸나가 좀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합류가 결국 되면서 상황이 좀 묘해질 수 있는데,
끝까지 삼 대 삼이 될까요?
초기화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표식이 예.
초기화.
예, 아,
이런 bottom 받아먹고
리셋이 됐죠.
제카도 빠져버렸고요.
차라리 리셋을 시키는 게 나을 뻔했어요.
자야가 출발하긴 하는데 이러면 칸나가 집 갔다 올 시간을 번 거긴 하거든요.
이거 진짜 잘못했으면 하드리시 될 뻔해가지고.
근데 여기서 드레이븐은 지금 라인 먹고 있고 자야가 살짝 올라갈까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러면 다시 디알엑스 다시 그래서 치고 있는데,
예, 전령 생각 있다 아직도.
드레이븐이 올라갈까 말까. 드레이븐 육 렙 찍었습니다.
여기 맞춰서 갱플도 집에 갔다 오게 했거든요.
예.
그리고 드레이븐은 여차하면 어쨌든 궁이라도 한번 날릴 수 있습니다.
베릴 육 렙,
그렇죠. 예.
맞습니다.
베릴 체력 빠집니다.
브라움도 육 렙. 초기화 되겠는데 저거?
육 렙.
어, 근데 전, 전령이 이게 좀 혼란의 직전인 것 같은데
저거 한번 비비면, 비벼주면 초기화거든요?
예, 이거 좀 이거 잘못하면 또 돌아가니까
레오나가 비비면 안 될 텐데 아칼리나.
이제 반피거든요.
네.
자, 빨리 먹고.
드레이븐도 오고 있어요.
예.
아니 이거
안 비비는 중. 그래서
체력 이천.
디알엑스 이거
안
칸나 포탄세례 준비
예,
비비는 중.
완료.
잘
일단
자,
먹었고요.
먹었는데
먹었는데 문
자, 폭탄 세례.
자, 근데 이니시가
먹고, 문 먹고.
예, 어 친구가 왔을 때
애매한데?
네.
애매한데? 근데 베릴 이니시도 좀 애매하긴 했는데?
이 들어오면 방패는 잘 들었어요. 근데 문제가
근데
한번
베릴이 나가긴 어렵고요.
오공이.
긁어줬죠.
드레이븐
자,
어, 드레이븐이
들어오고
드레이븐이
킬 먹었고요.
몬스터킬, 몬스터킬.
표식이 일단 갈아타기
몸을 바꿔보긴 하는데
서로 애매한데요?
시작하는데 그냥 아지르가
구도가?
드레드가 한번
어 그래
와, 표식이 너무
돌았고요. 그리고
타이밍 제카가
잘했는데요?
달려서 그 원딜끼리 일 대일.
타이밍 좋았고 그렇죠. 어 그러면서 다시 제카가 들어가고 와 한타 자체를 디알엑스가
그리고 그 다음에 잘 빨았고?
그렇죠. 뭐.
터프하게 꽤 잘했다고 할까요?
야,
레오나의 진입이 결과적으로 타격처럼 되면서 이런 경우가 나왔어요.
와, 진짜 확실히 한타가 길어지니까 한타 보는 맛이 있다.
전령도 어쨌든 케일이 먹었고요.
그냥 서로 뚝딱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구도
그렇죠. 전력 먹고 어, 킬도 맞춰놨습니다. 삼 대 삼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농심 레드포스도 어쨌든 드레이븐이 멀었었기 때문에 상대가 전령을 칠 때 치는 게 또 아니고 뭔가 그러니까
설정하고 계속 그 싸우는 거 보니까 확실히 이게 나. 롤이 이게 롤이야.
그러니까요.
명확하게 근거가 별로 없었어요.
여기서
근데
충분히 한타에서 대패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포탄셀의 위치가 너무 안 좋았고 브라움 궁도 안 맞았고 레오나가 싹
근데 여기 스킬이 몇 개 빠지니까
베릴이 예, 많이 빗나갔죠.
들어갔다가
어떻게 보면.
네 된다고 판단했고 방패 나름 잘 들긴 했지만
레오나가 물론 죽기는 했지만 여기서 표식이 궁으로 아지르 궁을 싹!
큰 스킬이 몇 개 빠지고 나니까 한타 힘이 밀릴 수밖에 없던 것 같아요.
저게 만약에 궁으로 싹 못했으면은 저 오공이 살고
여기서 비에고 케일의 어떤 연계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농심이 또 밀고 나갈 만한 힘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저거를 이제 표식이 궁으로 싹
갱플궁도 그 위에서 쓰라는 의미가 있는 건데 써버리고 난 다음에 또 교전이 벌어지니까 크게 의미 있게 사용되지 못했고요.
네.
하면서 되게 좋았죠.
자, 그러면서 디알엑스가 만회를 시작했고요.
음, 킹갱 궁도 되게 좋았고
상대
그것 붙들고 늘어지다가 스킬 몇 개 소모가 되면서 안 좋은 각이 나오고 말았죠.
확실히 재밌다. 내구도 패치 진짜 잘했다.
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이거 다시 돌이켜봐도 디알엑스가 정말 힘든 거를 얘기는 계속 이렇게 성장하다가 꽝 붙는, 붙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애매하다, 애매해.
네. 오늘 내내 좀 오브젝트 중심으로 움직였습니다.
지금부터 디알엑스가 이제 이득을 좀 볼만하죠.
뭐 교전이나 아, 포커스가.
그렇죠. 이게 뭐 조합에 따라 좀 다른데 일단
예.
케일 원코어 나오고 십일 렙 찍고 이제 아칼리도 템 하나 나오고 월식자야가 딱 나왔을 때
뭐 케일 같은 친구 나오고 뭐 아칼리도 그렇고 보통 조금 멀리 봐 보니까 예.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디알엑스가 좀 이득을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이렇게 탄탄대로 걷게 해서는 안 됩니다. 농심 입장.
예. 세 번째 용이랑 두 번째 전령 이런 거는 디알엑스가
즈음이 디알엑스 챔피언들의 전성기가 아닐까 싶은데
예.
가져와야 될 만한데요.
케일도 십육보다 십일도
자,
드래곤 한참 전부터
분명히 의미.
디알엑스는 무조건 먹어야 돼.
이쪽 시야 신경을 엄청 많이 쓰고 있잖아요.
이거 디알엑스가 못 먹으면 좀 불리해져요.
네.
바이게도 먹어두고.
창! 딱 케일 십일 렙 찍었고.
자, 십일 레벨 원.
역시 변신 효과가 쫙 한번 나오죠.
어?
아, 네.
촥! 촥! 그래도 월식이라.
오, 예, 여차하면 이제 갱플궁 떨어지니까 그래서
네.
어, 여기 깨졌네요.
오! 오?
힘싸움에서 앞서가기 때문에
근데 케일이 딱 그 첫 라인전이
예, 이걸 그냥 이렇게 날려요?
그러니까 너무 편하게 커버린 거죠.
되게 어려운 거지.
가지고 있던 농심이 가지고 있던 권리에 비해서
케일이 되게 애초에 좀 괜찮긴 할걸?
써야 되는 건데 버릇을.
와, 이제 다 가져가네요. 전령도 우리
와.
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불편한데 농심?
아, 특히 저는 농심 레드포스가 한타 때 그럼 신경 써야 되는 게 아까 전령 쪽에서 그런 장면이 잘 안 나왔었는데 이게 논타겟 씨씨가 많아가지고 스킬을 쓸 때 하나하나 당연히 좀 더 섬세하게 써야
어,
어, 어,
되는데 아니 아
용이 먹히고 있어요. 용이
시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용이 먹히고 있어요.
용 나왔고.
네, 그냥 깔끔하게
아니
예.
먹고 미드 압박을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이거 압박 별로 안 되는데요.
어 근데 레오나 궁 허공에 던졌고
네, 이미 전령을 먹고 온 디아스 입장에서는 큰 의미를 이죠.
예, 네, 그냥
예.
어?
갱플궁 이렇게 쓰면 안 될 것
그러면 포탄 썼는데
아, 이게
같은데요?
물지도 물지도 못해.
포탄텔에는 사실 필살기 같은 느낌이 이게
아 갱플궁으로 못 들어오게 해가지고 타워 밀겠다.
스킬들이 너무 중구난방인데 그냥 미드라도 툭툭 미드라도 툭툭
네.
근데 미드가 너무 튼튼해서
툭툭 지금 너무 열받아요.
아우 튼튼한데?
그래서 이거라도 깨도 본전도 아닌데 깨지도 못해요.
마무리가 쉽지 않아 보이죠.
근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지금 이 상황이 정상적인 상황이긴 할걸?
그러니까 지금 뭐랄까요? 어, 경기의 방향성을 지시하는 캡틴이 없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왜냐면 지금 싸우면
동의합니다.
네,
네.
디알엑스가 열 번 싸우면 열 번 이길걸?
보고 있을 때 뭔가 그냥 어 좋아 자야에게 압박을 크게 넣을 수 있는데 그걸 비뜨는 용을 쓰기에 너무 아깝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타이밍에 용 주는 거는 저는 되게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이대로 가면 농심이 더 좋은 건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득 볼
뭔가 그런 변수는 확실히 드래곤 있긴 하니까요. 자, 그러면
어 이거
타이밍은 지금이
이번
좋아요.
아니라는 거죠.
톱니다.
막
bottom 일 차 밀면서 올라오면서
이제 딱 한 투코어 나올 쯤, 한 아지르가 이 다음 템이 나올 쯤,
라인 클리어 되는 친구들이 살짝 멀리 있어가지고
예. 아직
네 같이 압박하는
네.
보이는 쪽
그쯤부터 또
구도 굉장히 좋거든요.
갖다
네.
싸우면은 이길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박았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아,
아, 적으로
아,
그냥 궁 클리어 하는 게
맞췄어요.
포탄세레가 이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물론 뭐 드래곤이 좀 나.
예.
일 등인데요?
아,
일 등이에요, 일 등이에요.
네.
그 다음이 케일이 또 바짝 붙고 있고.
이 용도 줄 생각도 할 수도 있겠는데, 미드 일
예. 같은 편이에요, 그런데.
예.
차, top 일 차 뭐 이렇게
디알엑스예요.
오배륙 챔피언이 성장이 너무 잘 되고 있는데요.
두 개 정도 가져갈 수 있다고 치면
예.
그렇죠. 뭐 이거 미드를 밀긴 어렵고 그러면 뭐 드래곤 쪽으로 회전을 해야겠죠 이제는.
네.
그래도
농심 레드포스 좀 더 명확한 액션을 해야 됩니다.
네 자리를 잡고 꺼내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리는 나름. 아 근데 갱플이 빨리 와야죠.
네, 갱플도 넘어오고
갱플이 와서 그러니까 할 거면은 뭐 이득 볼
조용히 못 나오게.
해두고.
게 있어야 되니까.
네.
여기서 시야 지우고.
자, 그러면 용을 끄집어냈긴 했습니다만.
어, 어. 아니 근데
야, 이거 타고 내려갈 거야?
아, 아칼리의 보는데 어?
넘어오는 디알엑스
예, 예, 아니 아니
꿀밤은?
베릴 베릴
어 근데
잠깐만요.
표식이 못 넘어갔어요.
예. 아니 근데 이게 스킬들이 약간 애, 좀 애매한데요?
스킬 스킬 너무 난사했어요. 스킬 너무 난사했어 이거.
아니 아니
네.
어, 삼 단도 안 맞았어. 이러면 줘야죠.
어?
근데 포탄세를 들고 있습니다.
이러면 손해보겠는데?
아지르도 들고 있어요.
위치가 뒤로 밀리게 돼서
예, 브라운궁도 그냥 빠지게 된
예.
표식이 위치가
거고.
땅에다
좋은데?
이러면 미드 컨트롤도 날아가거든요.
박았죠.
자
뒤쪽에 뒤쪽에.
그리고 어?
갑니다!
어, 지금 고스트.
와, 잘 먹었어요.
갑니다!
예.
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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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카.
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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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카?
고스트 체력 관리 안 돼요. 고스트가 체력 관리가 지금 어, 근데
오!
어,
결국 어?
제카!
아,
어? 근데 쓸렸는데 뒤에가?
와, 이거 kiting이 살짝 하긴 했는데 결국 몸 갈아타고.
네.
뒤에가 쓸렸거든요?
일 킬을 터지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드레이븐
제카랑 아니 뒤에가 쓸렸어!
칸나 같이 딜러 대 예.
예. 삼 대 이 교환.
이거 드레이븐이 궁으로 쓸어버렸나?
또 이번 전투 결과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떤 고수도 있습니다.
이거 밀고 싶.
자, 미드 미드 반대쪽에도 드레드.
케일이 그냥 궁 못 쓰고 죽었는데? 밀고 밀다!
예, 밀고 싶은데
밀다! 어 맞았다!
출동.
아!
아, 활동 활동 활동.
화약통 들어가긴 했고.
자,
맞춰놨고,
그렇죠.
활동.
어!
어,
네.
우와! 칸나 죽였고!
됐다.
아,
간다 그냥 없애버렸어요.
그렇죠.
아까 빼놓긴 했거든요.
예. 그렇죠.
그리고
아래쪽에도 계속 또 계속 사람
다시 봐야겠는데?
대량 득점.
케일이 왜 터졌는지?
탑니다. 그냥 미드 쪽에서 bottom 쪽에서.
그 드레이븐 궁으로 그냥 구백 처형 나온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스트가 좀 끌어들인 게 정말 낚시 플레이가 잘 됐어요. 이게 고스트 보고 빨려 고스트 보고 빨려오거든요 다.
예.
약간 고스트
근데 하루
케일 죽는 거 봐야 돼.
보고 빨려오거든요 다.
케일 죽는 거.
예.
약간
근데 하루 종일 버텨요.
케일이 하약통 맞고 저기서
네 됩니다.
킹겐덴부터
그리고 이게 호응하는 거리가 멀다 보니까 포탄셀에 원딜 둘이 갇혔어요.
네.
정확하게 딱 해야 되는 플레이 있죠.
고스트가?
그러는 사이에 비디디가 옆구리에서
아
와 고스트가 그냥 쓸었네.
계속 딜러댑니다.
그리고 이게 호응하는 거리가 멀다 보니까 포탄셀에 원
와 드레이븐 돈이 갑자기
많이 벌게 됐고
예.
템이 너무 많이 나왔는데.
보스 보너스 많이 받았을 것 같고요.
네. 드레이븐 무한의 대검까지 시너지
와
드레이븐 삼 코어 나왔고 그것도 되게 센 걸로만 삼 코어.
내면서 활약을 해야 되는데 디알엑스도 케일이 저는 때려주는 예.
운영이니까
그렇죠.
속도 엄청 빠르긴 하거든요. 케일이 저기 치기 시작하면.
예. 자, top으로 갔습니다.
오우씨.
일단.
인원 배치가 좀 비긴 했어요.
예. 그럼 미드 쪽.
그러면 네,
우리 미드 쪽 간다.
예, 우리는 미드 간다.
당장 드래곤 있는 거 아니니까.
예.
네, 그래서
그럼 어떻게?
여기는 클리어하고
어, 포탄 세례가 있죠?
갱플궁으로 클리어를 했네? 그냥 싸우면 그냥 이긴다는 마인드인 것 같은데?
그리고 우리가
오긴 하니까.
예. 어,
예.
네.
어 그러면 아, 우리는 어차피 목표가 top이었다.
드레이븐 궁으로?
한번 어 이번엔 또 드레이븐의
한 마리 잡았는데?
이건 좀
아니,
궁으로.
어떻게든 글로벌 이용해가지고.
예.
근데 미니언들이 잘 긁히진 않은 것 같아요.
한 마리 잡았는데.
예.
그렇죠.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케일도 최종 진화를 완료했죠.
십육 년. 그렇습니다. 양쪽에서 이제 황금
깔끔하죠. 그러니까 디알엑스도 이번에는 먼저 모여가지고 슬슬 이제
자, 미드에 한번
그렇죠. 킹겐도 합류해서 미드를 날렸습니다.
미드 한번 싹 밀어줬고요.
계속 눈에까지 지었던
미드 일 차를 또 밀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이제 귀환하고요. 아칼리는 계속 위쪽으로 다시 자리를 잡습니다.
오, 이 분 남았으니까 그냥 궁으로 한번 리콜 한번
미드 밀고 정도한 다음에
네.
끊어주고.
드래곤 끝났네요.
저게 드레이븐 그
쓰리코어 다들 완성됐고.
예, 슬슬 시계도 하,
패시브가
네.
하나씩 사고.
이제 와서 별로 뭐 쌓는다고 의미 없지 않나요?
네.
결국 한타의 완성은 시계니까요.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네.
제일 중요하죠.
저게 이제 그 궁극기 패치 이후로
<laughs> 네. 아, 의지를 읽을 수가 있거든요, 저희가.
그렇죠.
예.
네.
파이크 마냥 스택 이하의 체력은 처형으로
다 샀다. 이건 무조건 붙자는 거니까요.
싸울 생각이구나.
바뀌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저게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네. 참 오늘 어...
물가를 밟아야.
그래도 진출이 되면 할 만은 있을 것 같은데.
와드 하나,
네.
와드 두 개.
화약통을 깔아두면서 병사도 세,
활동 연타, 삼 연타 가야
아,
병사도
됩니다.
이거 아래 네, bottom 라인 타고 가는 게 아니면 이쪽에 뭐
세워두고 여러 가지 빌드업을 해둬야죠. 여기. 그렇죠.
한 번에 넘어가자.
나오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야, 이거 넘어갈라고?
한 번에 넘어간다.
한 방으로 넘어가서.
어, 어.
그러다가 한 방에
어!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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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박!
와,
망했다 이거.
내가
너?
그냥 오지 마라.
그럼 표식이 궁스틸?
미드 아, 이거 어떻게 돼, 이거?
네가 먹는다.
플스틸?
그래서
어떻게 돼야 돼? 들어서 바람 없고요.
아, 망했어요.
네, 깔끔하게 마무리했어요.
아니 칸나
망했어요. 이거 아칼리 못 들어가. 아칼리 못 들어가 이거.
와,
장판파 칸나 방금 진짜
한 세 명을 반피 만들었습니다.
와.
네. 총알 한 방에 사천 딜했죠?
그렇죠.
뻥뻥뻥.
와, 아, 그게 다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계속 오션 소울 장착.
아, 칸나가 너무 잘했다.
오, 어, 오 순간 버스트
너무 좋았는데? 어?
네.
그래서 열받는다 발언?
상대가 방심할 것 같은데?
어,
오,
방심 안 해.
열받는다 발언인데 좀 빨라요.
그렇죠. 근데 그래도
네.
예,
상대
나름 빠르긴 해요. 딜이.
어쨌든
정비편에 미드에 있는 와드도 보니까
빠른데 많이 빠른데?
속도가
안 빠졌을 때
나름 빠른 게 아니라 너무
나오는데요. 속도가 나와요.
거든요.
빠른데?
속도가 나와요. 일단은 먹는 걸 먹겠죠.
어, 딜이 개빠른데 그냥?
자, 그리고 이후에
싸움은
근데 한타.
그 다음에 어,
아!
데프트
데프트
데프트!
강의 비상.
데프트!
법.
내려오면 점멸로 근데 계속 좀
데프트 가겠는데요?
네.
어?
예, 약간 빨아들이면서
빨려드는데 어 빨려 들어갔어. 그래서 그래서 위에서
아지르가!
그 아래쪽에서도
그리고
제카도 위험해요.
자, 아래는 도망가, 아래는
이거 안 된다 판단했어요.
드레드!
예.
예,
도망가, 아래는 도망가.
와, 피했고!
제카도 위험해요.
제가
살짝 바로 버프를 남겨야 되니까.
와! 와, 이게 바다형의 영혼 때문에 그리고 체력이 차가지고.
어 이러면은 사실상
손익 계산을
근데 이거 그 다음 상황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바로 버프를 예
예 그렇죠. 이게 서로 서로 배짱 싸움 하나요?
미드로?
어?
가지고 있는 쪽은 또 디알엑스이기 때문에.
예.
예, 일단 바론 쪽이 빠르지만 또 인원수 차이가 나긴 나니까 일단 인원을 수비와 공격을 나누고 있죠.
이거는 그냥 디알엑스가 그냥 시위하는 거죠.
맞습니다.
네. 오삼 살아남은 선수고요.
밀지 말아주세요.
갱플이 또 여기서 화약통 깔면서
부탁드립니다.
어, 예.
하나 더.
화약통 치우자.
부탁드려요. 밀지 말아주세요.
예.
웨이브 딱
디알엑스가 그냥 시위하는 겁니다 이거.
빠지게 되죠.
그래서 이 차까지 진격할 수 있습니다. 네 명이 때리니까요.
이게 아까부터 삼 단 콤보를 한 번씩 섞어 쓰고 있어가지고.
진심으로 밀 생각
예.
한번 더 가보나요?
여기 전혀 없어요.
예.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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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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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밀지 말아주세요.
이들도 마시니까 어,
우리 삼 차.
예.
어?
배짱 싸움이 지금 상당해요.
네,
머리 아파요.
우리 삼 차 밀지 말아주세요.
내각까지
어,
슬슬.
내각까지
일단 이거는
근데 미드 억제기 나름
억제기.
깨고.
밀었는데?
자, 그렇고 강화귀환도 있고 하니까
나름 밀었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자야는 곧 있으면 나오고.
아, 나온 선수가
bottom까지
어?
일을 한다. 나온
예.
베론까지?
bottom까지
선수가 일을 한다.
서로 난타전입니다.
디알엑스.
갑자기.
예.
서로 멱살 잡고 안 풀어주고 있어요.
이쪽이 의외로 좀 느린데?
난전으로 바뀌고 있는 상황인데 포탄세를
예.
갱플 궁 빠졌고.
여기도 아지르는 도착해서 막아주고 막아주고.
이렇게 쓸 수밖에 없고요.
top mid 교환은 농심 입장에서 너무 좋거든요 사실.
아, 계산서를 이것저것 지금 막 손가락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막 비벼봐야 되는데
디알엑스 입장에서는 야, 진짜로 시위한 거야.
음. 격차가 천오백 원밖에 안 납니다.
밀지 마세요!
물론 자유가 안 됩니다만, 예.
저는 개인적으로 총 결산 정산하면 농심 레드포스가 이득
밀지 마시라고요! 저희도 미드 밀 수 있어요!
버스터 한번 할까?
봤다고 봐요. 여기서부터.
야, 잘 뛰었어, 잘 뛰었어.
와.
야, 버스터 해, 버스터 해봐, 버스터 해, 버스터 해.
진짜 크레이지 화약통.
예.
네.
아, 근데 거의 매드 무비 나왔어요,
버스터 해, 버스터 해.
네.
이건요.
와, 데미지가 그냥.
어, 그 와중에 또 위에 때리는 것도 굉장히 찰졌고요.
진짜 화약통은 예술이었고요. 네.
여기서 바다용의 영혼 때문에 드레드 피 차는 거 봐.
디알엑스의 판단도 좋긴 좋았지만 이거는 바론을 거의 원가 주고 샀어요.
피가 계속 차가지고 원래 저게
그러니까 돈을 좀 많이
뭐
죽었어야
지불했습니다.
예.
되는데.
예, 천장 탔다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네. 네.
예.
근데 그 와중에도 손해만 볼 뻔한 거를 좋은 판단으로 나름의 의미 있는 바론 버프로
그렇죠.
이게 안
만든 농심이 조금 더 재미를 본 것 같아요.
예, 거기에
네.
아니 근데 고스트가 지금 딜이 좀 너무 남아돌아가지고 저게 지금
더해서 사실 억제기의 위치도 굳이 따지면 사이드 억제기 깨진 게 훨씬 쉽다고.
아, 그렇죠.
가엔의 망두를 갔네요.
그래서 결산을 이제 농심 레드포스가 괜찮다라고
미드는 아무래도
가엔의 망두.
말씀드린 거고, 근데 그냥 디알엑스도 갱플랭크 템트리 보면은 한 번만 화약통 터졌다
아니 이게 그래서 고연포 하나 정도는 또 가주는 게 좋지 않나 싶기도 하고.
네.
아이템을.
이제 구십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렇죠. 특히 저런 수호천사 나오고 없고 뭐 한 해가 땅 차이입니다.
케일이 근데 어 케인 케일이 오코어인데?
예.
그리고 상황으로 근데 이번 게임은 사실 뭐 서로가 라인 정리하기 되게 좋아 보이지도 않아서
그냥 고연포라서 좀 value가 막 그렇게 막 엄청난 오코어까지는 아닌데? 아 그러니까 보이드가 아니라서 망두가 되게
야.
템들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완성되고 있고 장로 일 분 전부터 모이겠죠?
의미 있겠는데요? 이게 Champion들 기본 방마방도 올라가지고
예.
와, 저 바론과 장로의 사십
보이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건드려 두고요, 데프트.
초의 간극이 오, 예.
이제는 서로 잽이 아니에요.
예.
멜모는 그것 때문에 안,
자야도 poking력이 지금 상당하거든요.
예.
다 정말 사실상
아닌가? 멜모랑 그거랑 다른가? 아
저
경기들입니다.
나 안
네.
살짝만 건드려도 치명상입니다.
해가지고 철갑궁이랑 멜모랑 다른가?
나오고요, 장로.
근데 이거 바다 영혼 있으니까 오, 자그
그 철갑궁 때문에 못 가죠. 그니까 그래서 멜모는 안 간 것 같고.
예. 그러니까 먼저 지금 라인이 또 안 좋아서 디알엑스가 저 위에 미니언들이 몰려오잖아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농심 입장에서는 이거 그냥 오, 좀
네. 자,
어, 잘 먹고 있는데
많이 깠어요, 피.
네.
자, 방패 빠졌고요.
저 top 쪽에 빅 웨이브가 거슬리고 미드 웨이브도 안 좋아요.
농심 입장에서는 이거 그냥 가만히 냅두기만 하면 되거든요.
디알엑스가.
예.
그러니까 조금 급해요.
근데 디알엑스가
바퀴까지 쳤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잘 들어간다.
개빡딜합니다.
오!
자야가 poking을 잘한 것 같아요.
데프트가 잘 씹었는데요.
네.
베리
그리고 한타가
네.
일단은
자, 그동안 장로, 장로,
한타가
장로
장로,
장로?
체력이
장로,
드레드
장로 체력
장로.
드레드.
너못 살고.
아니 바다용이 피가 너무 많이 차가지고 어?
자, 자, 드레드 먹었는데 장로 먹었어요.
장로 먹었어요.
이후에
어 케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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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일이.
뺨! 뺨! 어!
근데 아래 표식이
와 근데 장로 먹었는데
데프트가
표식이 이어받으면서
아,
비디디가
그렇죠.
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 표식이 갱플로
입니다.
크리스마스,
프리처, 프리처,
이거 어떡해. 어? 잘 피하긴 했는데?
따라가서 슥싹 슥싹.
빡,
아, 디알엑스.
와, 디알엑스.
아니 디알엑스!
뭘 먹고 공 갈 수 있나요?
어!
공 갈 수 있나요? 공 가면
오, 이거
왜 쌍?
오공!
너도 진짜
오공 어떡해요?
따라갈만 하거든요.
너냐, 너냐, 너냐.
네.
예,
예.
아, 드리프트가 방금 진짜 장난 아니었.
예. 자, 그럼 다수가 살아있는 자 디알엑스 요거 디알엑스 어떻게
음, 분신전사?
이게 잘못 죽으면 스폰 타임이 꼬이는 거라 반드시
도망갑니까?
어? 좀 빠른데,
살아야 됩니다.
아, 그렇죠. 죽으면 안 됩니다.
비에고가?
오래 끌고 죽으면 안 됩니다.
비에고가 좀 빠른데?
예, 이거 반드시 살아야
야, 공격 중.
비에고 망갑의
되는데
이속이 빨라요.
포온내라 많이 빠른데?
와,
비에고가
표식
표식의
이거
이속이 빨라요.
달라갑니다.
어떡해요, 이거?
걸음걸이가 너무
비에고
어, 팝.
공포스러운데요.
템트리가 이속이 너무 빠릅니다.
병남아!
아,
비에고 템트리가 이속이 진짜 빨라요.
예.
너무 빨라!
엄청 빨라요. 자, 그럼 아래쪽은 이제 거의 타워 쪽으로
어딨어?
어디까지
가고요.
<laughs> 너무
가나 보자.
어딨어?
빨라요!
어디서 냄새가 난다.
자, 이번에 심장 조준.
냄새 난다.
자,
네.
심장 맛있는 심장.
끝.
아! 이거는 진짜 크다.
자, 이제 본진 공략, 본진 공략.
이거 죽인 건 진짜 크다.
그러면
어? 게임이 끝나나요, 이게?
이거 스폰 타임 많이 꼬였는데요.
아, 잘 터트려야 되는데 화약통을 자꾸 부시고 있어요.
예. 예.
화약통 저 터트리는 싸움이 원래 좀 힘드니까 무리하지 말고 바로 먹자.
아, 근데 무섭다. 여기도 무서워요. 타워 안쪽에서 싸움하는 건 여기도
아, 그렇습니다.
예.
무섭다.
어차피 지금 투억제기
나갔다고 봐야겠죠.
네.
자, 바론까지 디알엑스가 챙깁니다.
이번 지하 싸움도 마...
장로를 얽혀 있어가지고
아, 여기는 제카가 너무 잘했다.
바로는 뭐 나갔다고 봐야겠죠.
네. 자, 바론까지 디알엑스가 챙깁니다.
와, 어그로 핑퐁이 그냥 예술인데요?
이번 지하 싸움도 마치 아까 초반에 나왔던 전령 싸움을 보는 것 같은 어떤 좀 느낌은
어? 네.
예술이야 그냥.
들었는데 구도가 좀 비슷했어요. 한마음 한뜻으로 장로를 뭐 칠삼 치면서 싸움 구도도 예쁘게 만들어주는 듯.
제카가 여기 네 명 묶어가지고 드레드가 요, 이쪽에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서 눈치 보다가 먼저 드레드가 한타를 거는 건데요.
요, 죽여버리고 그냥 스마로 먹으니까.
장로가 어그로가 안 풀리고 있었죠.
네. 것 같은데요.
장로는 끝이 났습니다.
바람 버프 약 백 초.
이거 뭐 미드 웨이브 들어오고 자야가 저렇게 툭툭 쏴대는 게 의미 있게 좀
바론의 힘으로 한번 밀어보려는 것 같죠?
쓰는 그냥 저 제거하고 계속 이렇게 제거할 텐데 저 숨겨놨다가 혹시 어떻게 연계 삼 단으로
와, 씨, 데미지가.
네. 바닥하면 여기.
아, 아픈데?
아, 예.
어, 어,
어, 비행기를.
이번엔 브라움 궁으로 한번 밀어보자.
혹시 터졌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안 터졌.
예.
오!
와, 난리나.
와, 죽었다!
와, 그냥 죽여버렸습니다.
근데 데프트, 데프트, 고스트, 고스트, 고스트,
왔어요.
와, 좋았죠.
고스트!
자, 그러면서
슈퍼스가 한번 들이댔는데
죽었고!
보스가 타고 있어요.
근데 케일 데프트 살리면서
예.
데프트?
근데 토스가 되면서
예.
아, 칸나가!
그림이 그 대세진
왜?
데카가 살아있긴 한데
위치가 바뀌는데요?
포메이션 바꿨어요.
네, 상황
포메이션 바꿨어요.
오! 들어가고 싶은데 저 적진이에요.
오! 자, 포메이션이,
예, 여기
예, 회복하고 싶은데
포지션이,
위치가 완전 바뀌었죠?
그렇죠. 돌아서 돌아가자.
칸나가 이거 막을 수
예, 들어가면
어.
있나요?
레이저 나와요. 환영하지 않습니다.
어, 좋아, 저 매서워요.
못 막고 가는 길?
어, 그래도 위기의 순간에 그 와중에 슈퍼토스가 나와가지고
예. 역시 비디디가 또 역할을 해줬습니다.
예.
그냥 틀어 막았어요.
근데 어떻게
솔직히.
자라도 또
탑탑탑탑탑탑탑탑탑
다시 봐야 돼요.
대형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그렇죠.
탑탑탑탑탑.
예.
다시 한 바퀴를
오,
어, 비디디?
돌아왔어요.
예, 비디디.
어?
한 바퀴를 돌아가지고 다시 와가지고
<laughs>
오!
화약통 봐야 됩니다. 화약통.
예.
아, bottom에 좀
화약통.
와, 씨, 싸움 긴 거 봐.
많이 걸려와요.
아이야.
네.
웨이브 정리.
와, 씨.
어, 다행히도 이 정도면은 그래도 호수비 했다?
예.
그렇죠. 뭐
이렇게 볼 수 있겠.
그래도 아직까지 경기 유지됩니다.
어.
다시 보죠. 답정이겠죠? 에프 투.
여기서 만약 화약통이 연계가 됐으면 난리 났을 텐데 안 터진 게 컸고 브라움 궁도 생으로 빠진 과정에서 너무 앞으로 쏠렸다 보니까 맞고 시작했어요.
이 다음에, 와, 데미지가. 데프트도 풀평으로 잡긴 했지만,
그렇죠. 또 안 터진 걸
네.
여기서
보고 들어가는 거였고.
아,
와, 상당히 욕심낼 타이밍에.
토스가 그냥 기가 막혔네.
네. 그리고 나서 이거 진기한 장면이에요. 여기를 아래로 돌아가지고 무슨 예, 찍고 오는 것도 아니고.
풀큐 하려고 했는데 칸나가 일단 데프트가 풀큐 거리 안 줬고,
자야 자야. 한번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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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켈 켈 켈 켈 켈 켈. 괜찮은데? 앞에 보자, 앞에 앞에 보자.
케일이 자야 궁 주러 가다가,
진짜 뭐 갈 뻔한 게임 포였죠.
저거는 케일이
그렇죠.
그래서 어느덧 두 번째 장로가 출근하기
죽냐 자야가 죽냐 했는데 킹겐이 선택했네요.
어.
직전이죠.
자야를 살리자.
이번에는 바론이랑 시간이 좀 많이 그 정도 거의 못했.
결국에 지금 정령의 형상 팔고 지금 불써 사긴 했습니다, 드레이븐이.
어, 다 용도 안 나왔어요, 잘.
그냥
솔직히.
근데 사실 드레이븐은
예.
풀템전 갑니다. 지금
예.
고연포가 메인이긴 한데,
그냥 다.
자, 이건 농심이 역으로 먼저 쳐야 되겠는데요.
케일은 그리고 고연포 팔고 악마의 포옹을
예.
그래서 라인 관리는 비디디한테 맡기.
샀네요.
깃털에 대한 대응력이 떨어져서.
네.
예, 일단 케일이 그리고 케일과 아지르 구도가
뭐뭐 판 거지?
어?
오, 예.
됐을 때도 전 좀 이게
우리 게임 끝내러 간다?
예, 지금 본질 한번 쳐다봤습니다, 디알엑스.
좀
네. 근데 이거
어. 좀 뭐, 킹게 텔은 있습니다. 비디디도 마찬가지.
그렇죠. 케일 아지르도 눈치 싸움이에요 지금.
예, 언제 여차
바로 뭐요?
자,
불러간다.
오, 살살 치고 있어요.
뒤쪽에 표식이 한 대 맞았고요.
라인 관리가 안 되니까 쳐야 된다.
근데 칸나가 왼쪽 라인 잘 막아주고 있고요.
예. 그리고 케일은 아지르가 맞고
예.
어, 어, 은근슬쩍,
자, 이거 이러면 스마 싸움인데?
어?
은근슬쩍.
욕 네,
은근슬쩍
자, 이거 아지르가
어, 어, 이거
케일이 먼저 갑니다. 케일이
근데 위치를 못 잡았는데?
먹겠는데요?
못하겠다.
먹겠는데요?
아지르 텔 탈 위치가 없어서 아지르가 너무 늦어요.
먹겠는데요? 와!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한타가 원더풀.
아지르가 너무 늦어요. 이거 먹긴 했는데.
이거 그냥
제가 제크가
명?
아지르가 와!
비디디가?
브레스 브레스.
아지르 씨!
고스트 고스트 전사.
비디디가
근데 비디디 혼자
아,
와! 비디디 고스트가
비디디 혼자 비디디 혼자
비디디가 비디디가
아니 드레드 아지르!
되나요? 되나요?
브레스가 브레스가
아, 아, 갈렸습니다.
아! 케일이 결국 와 한타 진짜 와 한타 개꿀잼이었다.
디알엑스. 자, 두 명 생존 에이스 뛰었습니다.
아 스킬 너무 많이 디알엑스
결국엔
어,
결전 끝에 네.
결국엔 케일이 show and prove 했다.
첫 번째 세트 승리하는 분위기가 넥서스 깨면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아 제제.
제제
어씨 벌써 이 주의 매치 나온 것 같은데?
디알엑스가 조금 더 집중력 있는 모습으로 장로 물론 중요하죠. 장로를 주 저는.
아 마지막 한타 너무 좋았는데?
네, 맞아요.
네.
저는 장로에서 아, 아, 다시 볼까요?
이게 여기서 지금 보면 와드가 저 용 안에 저게
네. 어, 마지막에 아지르 보면서
일단 농심도 라인 관리가 불편하니까 버스트를 판단한 거 좋은 판단, 그러니까 최선의 판단이에요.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아지르 입장에서 저기다 누르겠냐? 아지르 입장에서 텔 위치가 너무 애매한 거야.
어떻게 보면 버스트
맞습니다.
그래서 텔이 좀 늦었어요.
하자 일단.
여기 봐봐.
근데 퍼스트를 하려면 이제 뭉쳐야 되니까
여기 아래로 뭉쳐 있는데 거기서 광역으로 좀 두들겨 맞거든요.
저기!
보고 있다가 아... 레오나가 꽂으면서 쳐야 되니까
여기 아래로 뭉쳐 있는데 거기서 아, 갑자기 광역으로 막 쏟아지니까 데미지가.
그래서 좀 늦었고 레오나 진입이 너무 좋았고 데프트가
와, 네. 제대로 뒤집어 쓰는 바람에
그렇죠.
내려와가지고 같이 잘 때렸죠?
저게 보고 있다가 레오나가 저게 일, 이 초만 살았어도 게임이 완전 반대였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비디디가 터트리긴 했는데 그 다음에 고스트 바로 터지고
여기서 이제 서로 딜러들 간의 눈치 싸움.
아지르가 정리를 하는 건가?
마지막에 드레드 여기서 여기서
핑겐이 때리고 싶어서 지금
결단을 기가 막히게 했죠.
표식이 바로 저 아지르
아,
점프웨이브가 한번 지나갈 때는
먹고 부활하면서
실제로 저 싸움에서 애매하게 거리 유지했으면 또 아지르가 다 쓸어담을 수 있는 구도였어요.
아 그렇군요. 과감하게 붙어서 뺨을 때렸.
아, 아 디피엠이 천이
예.
와 데프트 딜량이
넘어요.
아니 그리고 전 저 딜량의 마...
어, 이게 이렇게 되나요?
이 상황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보면은 아지르가 텔 찍을 곳이 없어요. 여기밖에. 왜냐면은 이 시야를 뚫고 가는 입장에서 미드 쪽으로 나가기는 좀 사실 미드 쪽으로 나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미드 쪽으로 나가는 것보다 아래쪽으로 나가는 게 포지션 잡기가 되게 쉽거든요. 왜냐면은 여기서 미드 쪽으로 뚫으려면 상대가 이쪽에 여기 부시 있죠? 여기 부시 있죠? 그리고 이쪽 좁은 길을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드 쪽으로 뚫는 것보다 아래쪽으로 뚫는 게 입구가 넓어서 이게 좀 더 괜찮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뚫는 과정에서 와드 소모가 굉장히 많이 돼야 돼. 여기를 뚫으면 이쪽을 뚫으면 여기 와드 하나를 무조건 받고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뚫는 부시마다 와드를 박으면서 가야 돼가지고 이쪽으로 뚫는 것보다 아래쪽으로 뚫는 게 좀 더 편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드가 남아나질 않아. 왜냐면 시야를 뚫는 입장이기 때문에 억제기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만나면 또 여기다 와드를 박아야겠죠? 안 박고 그냥 뚫네요. 잘 뚫었네요 생각보다. 그러면 와드가 하나가 이 위쪽에 이 위쪽에 자야가 있었으니까 남은 거 와드 하나 어디 갔냐? 뒤쪽에 깔았다고? 아 그러네. 이 뒤쪽에 깔았네? 아칼리가 안 보였으면 뒤쪽에 깔만해.
이러면 뒤쪽도 깔만하다. 안 보이잖아 지금. 안 보인 지 한 삼십 초 됐어. 그래서 이게 왜 뒤쪽에다 까냐면 아칼리가 여기서 이렇게 진입하면 이 농심 입장에서 막아야 되는 곳이 이쪽 큰 삼거리 하나, 큰 입구 하나, 위쪽 하나, 뒤쪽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네 군데를 틀어막아야 돼가지고 여기를, 그리고 이걸 데프트가 클리어를 잘했네요. 이게 만약에 클리어가 안 됐으면 뒤쪽에서 미니언이 시야를 밝혀주니까 뒤로 오는 걸 알 수 있잖아. 근데 데프트가 여기 클리어하고 위에서 계속 깔짝거려가지고 아칼리가 뒤로 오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남은 와드를 뒤쪽에 써버리고, 그래서 이제 아지르 입장에서는 텔탈 위치가 여기랑 이 밑에, 이 밑에 핑크 하나밖에 없는데 이 밑에 핑크 하나에 타기도 무서운 게 아칼리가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아니면 이제 표식이나 베릴이 바로 머리에다가 궁 떨궈버리면 그것도 무섭고. 멀어가지고 이게 와드가 있나 없나 있나 없나 하다가 마지막에 마지막에 누른 건데, 그나마 여기다가 누른 건데 이미 베릴이 뒤로 잘 돌아갔고 이렇게 사면으로, 삼면이죠 따지고 보면, 이렇게 감싸는 그림이 너무 좋았다 그냥. 아, 오늘 디알엑스 너무 잘했네. 오늘 디알엑스 그냥 너무 잘했네. 너무 잘했어. 미쳤네 그냥.